9월 27일부터 10월 12일까지 16일간 펼쳐집니다. 11,000명을 정조의 꿈, 빛이 되다 시즌5 새빛 향연을 주제로 전통과 미래, 빛과 무용 등 다양한 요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관람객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먼저 화서문에서는 미디어 아트 새빛 향연이 펼쳐집니다. 정조대왕이 이루고자 했던 사람을 위한 도시, 미래를 향한 공간, 수원 화성을 첨단 디지털 기술로 융합하여 다채로운 빛을 구현합니다. 장안공원 일원에 조성한 미디어 파크에서는 국내의 미디어 작품 및 AI 작품 등 16개의 작품 감상과 오르빛 워터 파고다를 비롯한 다채로운 반응형, 체험형 미디어 아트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장안문에서 펼쳐지는 미디어 아트 수원 유니버스는 초청 작가의 예술성이 돋보이는 순수 미디어 아트 작품 연출과 피너츠 IP를 활용한 수원 화성을 주제로 3개의 작품을 상영합니다. 이외에도 화서문, 장안문, 창룡문, 팔달문, 수원 화성 사대문을 연결하는 초대형 라이팅을 연결하여 초가을밤 아름다운 빛의 향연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수원 3대 가을